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라일리입니다. 제가 지금 마스크 끼고 영상 촬영을 하는 이유는 제 얼굴 콤플렉스 가리기 위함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이따가 밖에 나가는 <laughs> 일이 있어서 낀 것도 있으니 그 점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고, 다소 늦었지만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작년이죠. 작년 저의 안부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제주도 여행 브이로그랑 이제 추석에 제가 어떻게 보내는지 영상을 올렸는데, 아마 추석 관련된 영상은 제가 삭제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이유가 영상을 보다 보니까 그냥 좀 너무 짧기도 짧지만 제 마음에 안 들어서 내린 것도 있고요. 이제 다른 영상들도 되게 많이 촬영을 조금씩 해뒀었는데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직업 관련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그냥 다소 영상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편집하다가 삭제하는 경우들이 많았고, 영상을 하나만 올린 사람이지만, 크리에이터지만 좀 살짝 재정비를 가졌어요. 재정비도 갖고 이제 더 2021년도엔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좀 더 뚜렷한 목표를 잡았는데, 그래서 제가 2021년도 저의 영상 계획과 업로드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2021년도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궁금해하실진 모르겠지만 저의 전공은 메이크업 전공이고요. 이제 제가 화장품 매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저의 전공은 잠시 내려둔 상태인데, 제가 2년 만에 다시 샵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포트폴리오를 남들과는 좀 다르게 메이크업 영상 촬영으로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게 되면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러질 못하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얼굴 컴플렉스가 심하고요. 얼굴 컴플렉스 중 하나가 이제 비대칭이에요. 비대칭인데 그 관리 비용이 되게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제가 일을 하면서 모으고 있었는데 그거를 결제할 수 있는 달이 이제 6월?
모으는 돈 계산을 해보니까 6월인데 그래서 메이크업 영상 촬영을 이제 빠르면은 7월부터 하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상 관련돼서 또 그러면은 또 안 올라오는 텀이 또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저의 영상 업로드 관련돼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빠르면 7월에 이 메이크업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그 전까지는 제가 그래도 못해도 2주에서 3주에 한 편 정도 짧은 브이로그를 올려보려고 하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정해진 요일에 맞춰서 메이크업 영상, 브이로그, 그 기타 외 영상 컨텐츠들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샵에 들어갈 기회가 생긴다면은 이제 좀 더 이제 많은 분들 메이크업 해주는 영상 촬영도 해보려고 하고요. 저의 출퇴근 일상이라든지 좀 더 이제 얼굴 대대적으로 보일 수 있는 영상들을 많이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저의 유튜브 키워드를 말씀드리자면은 좀 더 소통과 메이크업이고요. 브이로그를 통해서 댓글 통해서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을 해보려고 하고 메이크업 영상을 올리면서 저는 이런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고 올해는 좀 더 열심히 영상 촬영을 해서 많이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해서 다소 뒤죽박죽 말씀을 드렸지만 암튼 저의 계획과 영상 업로드 일정과 그런 거는 앞으로 그럴 예정이고요. 올해 저의 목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꿈이라든지 목표가 이룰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부족하지만은 저 라일리 유튜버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잘 부탁드리고 이제 얼른 코로나 종식되셔서 많은 분들이 좀 행복한 하루들을 보낼 수 있는 날들이 얼른 찾아오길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영상은 이제 짧은 브이로그로 편집을 해서 올라갈 예정인데요. 좀 많이 짧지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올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안녕.
쿵 소리를 내며 쿵쿵 소리를 내며.
레드카펫 대박! 아저씨가 한 거죠? 완전 신기해! 아저씨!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아저씨. 못하는 줄 아니면 손가락 부러졌거나.
아, 네. 배웠습니다. 손가락 안 부러졌습니다. 걱정 감사합니다.
제 번호가 거기 있긴 있었네요.
네. 번호분 여기 잘.
기다렸어요, 연락.
아, 네.
역시 겨울에는 아이스크림과 그리고 커피다.